애플 가문 그래니 스미스의 번개사과 재배로 인하여 경제가 활성화되고 어스포니 이외에 유니콘과 페가수스까지 시골마을 포니빌에 모여들게 되자 화합을 이뤄가며 농업을 주로 삼던 어스포니의 문화를 중심으로 마을이 확장된다. 그러자 포니의 역사에서 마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과 왕과 왕족의 사회를 살아왔던 유니콘들의 경우 기품을 중시하거나 몇몇은 오늘날까지 허세로 똘똘 뭉친 잘난 척을 보이기도 하는데, 이와는 반대로 시골 마을에서 자라온 래리티의 부모님인 아버지 혼도 프랭크와 어머니 베티 부팡은 외모에서부터 털털한 분위기를 풍겨 뿔만 달렸지 어스포니처럼 느껴진다. 이로 인하여 자연스럽게 포니빌에서 태어나 자라온 래리티는 망아지 시절부터 학예회에 필요한 의상을 직접 제작하면서 패션 디자이너를 꿈꾸던 어느 날 뿔이 빛나기 시작하며 유니콘의 마력이 래리티를 보석을 머금고 있던 바위로 인도한다. 아름다운 보석들은 패션에 관해서는 완벽주의를 꿈꾸던 래리티의 마음을 사로잡아 작품들을 빛나게 해주고, 자신의 재능은 예술과 관련된 패션 디자인이라 확신하자 빛나는 배려심을 상징하는 다이아몬드 큐티마크를 얻게 된다. 그 회전목마를 의미하는 캐러셀 부티크에서 낮에는 여성들을 주 고객층으로 자신만의 아이디어가 담긴 아름다운 의상들을 판매하고, 밤에는 디자인을 공부하던 어느 날 태양의 날 축제의 실내 장식을 담당하게 된 래리티는 이퀘스트리아의 수도 캔털롯에서 축제 감독으로 파견된 트와일라잇 스파클이라는 유니콘을 만나게 된다. 왕족이 거주하는 캔털롯성이 있는 유서 높은 지역이자 상류층들이 사회적 지위와 다양한 패션을 볼 수 있기에 래리티는 캔털롯을 동경하며 거주하고 싶어 했는데, 우연히 만난 트와일라잇과 함께 어둠으로 타락한 공주 나이트메어문을 무찌르며 배려의 원소를 얻게 되고, 시즌 초반까지는 유능하고 아름다운 셀레스티아 공주에게 얼굴 도장까지 찍게 되며 공주의 수제자라는 보라색 말과 친구를 먹게 되자 캔털롯성에 합법적으로 출입이 가능한 포니 대축제 티켓까지 얻으며 출세 고속도로에 탑승한다. 신난다. 아니 내가 디자이너인데 축제에 필요한 의상은 만들어버리지 하고 스케치만 보아도 꽤나 이뻐 보이는 드레스를 제작하는 그때 범생이, 촌뜨기, 무례함, 금쪽이, 소심이, 개성 넘치는 친구들을 보자 직업병이 돋아 아이디어가 폭발한다. 드레스를 제작하던 과정에서는 패션 센스가 테러리스트 수준이던 친구들의 의견을 수용하느라 자신의 프라이드가 흔들렸지만 커리어가 와르르 무너지면 곤란하니 영감대로 의상을 제작하여 엄격하기로 유명한 패션 평론가 호이티 토이티에게 유능한 디자이너가 준비한 패션쇼라며 엄청난 극찬과 함께 최고급 의상만 전시된 자신의 부티크에 래리티의 작업물을 전시하고 싶다며 패션 평론가의 러브콜을 받게 된다. 이때 호이티 토이티의 요청사항은 포니빌 패션쇼에서 친구들이 착용했던 드레스를 열두 벌씩 제작하는 것으로 약 일주일 마감 기간을 생각하면 래리티는 갈려나갔겠다. 어, 이 악물고 독하게 호이티 토이티의 부티크 납품을 완료하자 에퀘스트리아의 팝스타 중 이 등이자 포니팝의 여왕이라 불리는 사파이어 슈어스가 캐러셀 부티크에 찾아오는데, 그녀는 핫한 디자이너들에 관해서는 빠삭하다며 최근에 모든 패션 잡지에서 주목하는 래리티의 소문을 듣고 이번에 열리게 될 이퀘스트리아 순회 공연에서 사용할 다이아몬드 무대 의상을 총 여섯 벌 구매할 만큼 래리티를 신뢰한다. 이에 래리티는 망아지 시절에 얻은 보석 탐지 재능을 이용하여 광산에 숨겨진 보석을 손쉽게 채집한 뒤 무대 의상을 납품한다. 물론 중간에 들개들에게 납치됐지만 지혜로 탈출한다.
유명 패션 평론가의 부티크 전시로 디자이너의 커리어도 쌓고 모두가 좋아하는 포니팝의 여왕을 단골 고객으로 만들었으니 이번에는 최고의 패션 사진작가인 포토피니쉬와의 화보집 촬영을 요청받은 래리티는 스타가 될 기회에 콧구멍을 벌렁거리며 친구들 중 가장 아름답다 생각하는 플러터샤이에게 땡깡을 부려 패션 잡지 모델 활동을 부탁하고 자신은 디자인에 집중을 하면서 포토피니쉬에게 인정받으려 한다. 레리티의 실력은 이미 증명되어 모델업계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디자이너로서의 커리어는 달성하지만 약간의 오차로 자신보다 더 유명해진 플러터샤이를 질투하여 우정에 금이 갈 뻔하지만 플러터샤이 또한 기존의 일상으로 복귀하는 것을 희망하고 있었기에 해프닝으로 마무리된다. 어, 여담으로 커리어는 아니지만 레리티가 캔털롯에서 열리는 포니 대축제에 그토록 참석하고 싶어했던 이유는 바로 귀족 왕자님과의 인연을 쌓고 싶었기 때문이었는데 행사 당일 왕실 정원에서 블루블러드 왕자를 만나며 계획대로 흘러가나 싶었지만 알고 보니 같이 다닐수록 매너가 꽝인 모습이 드러나며 뚜껑이 열리자마자 그냥 들이받아 버린다. 포니 대축제부터 시작하여 트와일라잇과의 인연으로 레리티는 어느 날 작업기간 동안 캔털롯성에서 지내게 되는데 시내에서 재료를 사오던 도중 캔털롯 내에서 고위직 유니콘인 팬시팬츠와 부딪히며 현재 공주님의 배려로 캔털롯성의 스위트룸에서 지내고 있다는 정보와 예술 감각의 흥미를 끌어 팬시팬츠가 주관하는 상류층 모임에서 인맥까지 쌓게 된다. 해당 에피소드에서 레리티는 그토록 꿈에 그리던 캔털롯의 호화로운 분위기에 취해 메인식스와의 우정이 흔들렸지만 끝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버리지 않으며 교훈을 얻고 팬시팬츠와 셀레스티아에게도 좋은 이미지를 남기게 된다. 그렇게 어여옷한 유명 디자이너로서 활동하던 레리티는 어느 날 자신의 신상품을 보여줄 패션워크에 참여하기 위해 대도시 메인해튼에 처음으로 방문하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과거 포니빌의 뜨개질 모임에서 만났던 수리 폴로메어에게 자신이 특수하게 제작한 옷감을 샘플로 주는 배려를 베풀었다가 작품을 표절당해 의상을 수정하기 위해 친구들을 하대하는 실수를 저지르기도 했지만 잘못을 뉘우치고 패션워크를 뛰쳐나와 친구들과의 관계도 회복하고 수리에게 이용당하던 능력 있는 조수 포멜에게 새로운 일자리를 주면서 패션워크의 우승자는 수리가 아닌 레리티라는 사실과 함께 트로피를 전달받는다. 레리티가 담당하게 된 포니빌의 탄생 축제에서는 장식과 의상 디자인뿐만 아니라 미니어처 제작도 우수한 것으로 보이며 트렌드를 앞서가는 유명 기자 트렌더우프와 인연을 맺는다. 해당 에피소드에서 레리티는 트렌더우프의 섬세함 때문에 꽤나 오랜 시간 팬심을 가진 것을 알 수 있는데 축제 당일 둘만의 시간을 보내며 좋은 분위기가 생기나 싶었지만 트렌더우프가 허영심 없어 보이는 애플잭에게 반하며 원치 않는 삼각관계가 만들어지고 레리티가 질투로 인해 억지로 털털한 이미지를 연기하자 애플잭은 자신을 버리면서 무언가를 얻으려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이 팔자에 없던 고상한 연기를 하면서 레리티의 거울이 되어준다. 에피소드 중간중간 레리티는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종이에 스케치하거나 작업에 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사파이어 쇼즈가 새로운 무대 의상을 작업한 레리티를 댄서들에게 소개할 때 가장 좋아하는 디자이너라는 말을 통해 과거에 만난 스타들과도 꾸준하게 거래하는 것으로 비친다. 시즌의 중반부에 래리티는 그토록 희망하던 캔틀롯에 자신의 부티크를 오픈할 기회를 갖게 되면서 친구들을 초대하자 이때 평소에 일만 죽어라 하는 애플잭도 래리티가 그동안 뼈 빠지게 노력한 게 보인다고 감탄하며 축하해준다. 포니빌의 캐러셀 부티크에서 혼자 일하던 시절과는 달리 현재 유명 디자이너인 만큼 부티크 운영 경력이 빠삭한 매니저 세시 새들스를 고용하며 두 지점을 관리해 나간다. 물론 아무런 갈등 없이 새로운 부티크가 번창한 것은 아니고 유행에 민감한 캔틀롯 포니들의 심리를 꿰뚫어본 세시가 당시 알리콘이 되며 새로운 공주로 취임한 지 얼마 안 되어 핫한 트와일라잇으로 드레스를 마케팅하여 포니들에게 똑같은 디자인만을 유행시키자 래리티와 갈등이 생기지만 손님들의 스타일에 맞게 의상을 골라주는 세심함과 각종 개성 넘치는 작업물을 전시하는 래리티의 모습에 세시는 판매량에 집착하는 마음을 내려놓게 된다. 캔틀롯에 이어서 메인해튼의 부티크를 오픈하기 위해 출장을 떠난 적이 있으며 추후 유명 패션 거리에 오픈을 한다. 과거 힘들었던 자신의 디자이너 도전기를 떠올린 래리티는 유망주들을 위한 패션 쇼케이스를 통해 캐러셀 부티크에서 데뷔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데 이때 호이티 토이티와 포토 피니시를 심사위원으로 초대하는 능력을 발휘한다. 어, 개인적으로 해당 에피소드는 호이티 토이티에게 평가를 받던 래리티의 과거 디자이너 시절이 떠올라 뭉클하기도 하다. 이전 메인해튼의 부티크를 영업한 뒤로는 작중에서 보이는 래리티의 커리어 성장 이야기는 사실상 완결인 셈인데 이후에는 패션에 관심을 보이는 트와일라잇의 우정학교 재학생 무식한 야크 요나에게 <laughs> 캐러셀 부티크 운영을 맡긴 모습과 메인식스 중년의 모습에서 흰색 깔기가 자라난 것으로 보아 최고의 디자이너로서 이젠 이퀘스트리아를 넘어 활동한다고 한다. 오늘의 결론, 열심히 살자. 끝!